챕터 10. 웜의 이야기. 드레이크가 웜이 있는 굴로 들어가자 웜이 한쪽 눈을 살짝 떴다. 비늘을 닦아주러 왔어. 드레이크는 솔과 양동이 수건을 든 채 웜의 갈색 비니를 바라보았다. 지금은 윤이 나지 않지만 내가 곧 깨끗하게 만들어줄게. 드레이크는 웜에게 저거하는 중이었다. 웜의 머리는 드레이크의 몸집만 해서 마음만 먹으면 드레이크를 한 입에 삼켜버릴 수 있을 것만 같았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웜과 함께 있으면 편안한 느낌이 들었다. 드레이크는 웜의 비니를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손질했다. 웜도 기분이 좋은지 가르릉 하고 낮은 소리를 내며 미소를 띤 얼굴을 가만히 눈을 감았다. 기분 좋아? 드레이크가 묻자 웜이 또 가르릉거렸다. 다행이다. 드레이크는 웜의 비니를 닦으며 조심스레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고향집 양파밭이 그리워. 일하는 게 힘들기는 했지만 밖에 있는 게 좋아. 가족들도 너무 보고 싶어. 드레이크는 웜의 머리를 매만지며 고양이에게 해주듯 웜의 귀 뒤쪽을 긁어주었다. 근데 갑자기 손이 따끔거렸다. 얼른 웜에서 손을 떼려고 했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았다. 손이 철썩 붙어버린 것 같았다. 것이다. 드레이크는 눈을 휘둥그레 뜨고 웜을 바라보았다. 웜 역시 드레이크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다. 드레이크의 머릿속에 이런저런 장면이 스쳐 지나갔다. 악몽 속에서 보았던 굴과 폭발 장면이 보였다. 그런데 이번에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웜은 굴에서 탈출하려고 애를 썼지만 다른 드래곤들 때문에 쉽지 않았다. 그때 병사들이 굴 안으로 우르르 밀려 들어왔다. 병사들의 옷에는 금빛 드래곤이 수놓여져 있었다. 왕의 병사들? 병사들은 웜을 쇠사슬로 칭칭 감아 밖으로 끌어냈다. 꽥!
웜이 울부짖었다. 곧 따끔거리는 느낌이 싹 사라졌다. 머릿속 장면들과 함께 드레이크가 웜에게 물었다. 정말로 이런 일이 있었던 거야? 병사들 때문에 너도 가족이랑 헤어진 거야? 내가 그랬던 것처럼? 웜이 고개를 끄덕였다. 드레이크가 안쓰러운 표정으로 웜의 목을 감싸 안자 웜이 지그시 눈을 감았다. 드레이크는 평생 롤랜드 왕을 우러러보며 존경해왔다. 그래서 더 의아했다. 왜 왕은 웜을 죄수처럼 대했을까? 어쩌면 그리 좋은 왕이 아닐지도 몰라.